때 박는 거 조심해요. 옵차 키고. 오케이, 카운터. 삼, 이, 일 같은 자리. 갈아요. 주디, 주디, guardian 다 켜요. 지금, 지금 이거 한번 버텨야 돼. 물량 먹고 버텨. 한번, 한번 버텨. healer 찾아, 여러분. 딜러분들 healer 찾아. Heal up 받고.
필요 없으면 물약 빨아요.
힐러 열두 시.
열두 시. Healer. Healer 찾아, 여러분. 디펜 분들, 우리, 우리 저거 좀 도와줘요. 우리 healer분들 좀 살려줘. 너무 많이 뭉쳐있다. Engage 오 초 전. 오 초 전. 해골에, 해골에 박을 거야, 여러분. 해골에, 해골에 박을 거야. Engage 삼, 이, 일. 다 긁어줘. 터쳐. 오케이, good. 로토콜로 좋고. 여러분, 생존기 한 번 더 써야 돼. 물량 먹, 있, 있는 분 물량 먹고, guardian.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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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네, demon, 주디. 주디 묻혀줘. 주디 묻혀줘. South 쪽, 여러분. South 쪽, 이제 south로 갈 거야.
해고 살았어.
우리 south로 갈 거야, 여러분. South 가라. South 애들 heal을 못 받아. Heal 못 받아. South 가라. South 가라요. South 쪽으로 가라. South에 박을 거야. 이 초 전, 일 초 전. South 칼 표시. Engage 삼. 같은 자리. 이, 일. 같은 자리.
어, 아.
같은 자리 박아. 터쳐. 오케이. 가라. Heal up. Heal up. 우리가 훨씬 많아요. 우리 한 명밖에 안 죽었어. 덮어요. 나머지 다 가라. 또. 가라.
Heal up 좀 해주세요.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여러분, 딸피 따라다녀. 딸피 따라다녀. 딸피 따라다녀. 주디, 머리, 뭐 있는 거 생존기 다 눌러줘요, 지금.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오케이.
어, 아이고 죽었다.
좋아요. South, 여러분, south 볼 거야. South 볼 거야. 해골 보이죠? 해골, 해골. Engage 삼, 이, 일. 해골 터쳐놔.
나이스.
터쳐. 다 가라, 이제. 얘들 상기한다. 가라요. 하나, 둘, 세 명. 우리 세 명 죽었어. 못 나가게 막아줘. 여러분, 나가는 애들, 나가는 애들 중에 나가는 애들, 나가는 애들, 나가는 애들. 그냥 나가지, 나가지는 사람들 빨리빨리 나가서 캐치할 준비해요. 얘네 보막 없이, 없을 때. 이거는 리겨, 얘네 속도 못 따라와요. 리겨 속도.
Healer 나가요. Healer 방금 나가요.
아, 주워 봅시다.
아이고.
템 드세요.
어, 나 됐어. 아이고.